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어, 매직?
여기. 점프.
<laughs>
네, 여기 어, 어, 네, 가랑이에 이렇게 휴대를 하고 다니더라고. 아니 근데 보이긴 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약간 어 이런 느낌이야.
보이긴 하는데.
예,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별게 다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포켓몬 모드를 이용해서 오늘 고릴라 레이드도 한번 가볼 것이고, 그거 한번 보여줘. 어디 갔어? 물개 어깨에 얹는 거 한번 보여줘. 난 그걸 꼭 보여주고 싶더라. 내 건 죽어버렸지만 네 건 아직 살아있잖니?
음,
내가 그때 튕기지만 않았어도 녀석을 살릴 수 있었는데.
<laughs>
하... 어디 있어?
나 이제 왕으로 가고 있어. 근데 물개가 근데 어디로 갔는지, 아, 저기 있나?
나 알아. 저기 오징어 있는 데 있어.
와, 이거 헤엄칠 때도 부스터가 되는구나.
예? 어제 말씀드렸는데 제가.
아, 그랬구나.
네. 아, 참. 케찰 알이나 먹고. 자, 이거 수상비도 됩니다. 수상비.
짜잔. 어, 밖으로 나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징어도 돼요.
나왔어?
오징어 되고 다 돼요. 아, 물 밖으로 나왔어. 자,
티라노 있는 쪽으로 와봐. 일단 이거는 난 티라노가 없기 때문에 나한테 만들어준 건 니한테 넣어놔야겠다. <clears throat> 돌 날라간 거 보니까 이쪽에 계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내 거 물개 어제 이렇게 얹고 다니다 뒤졌어. <laughs> 아, 개짜증나네 생각하니까. 아, 레벨 칠백짜리였는데 이거 색깔도 이뻤는데 이렇게 약간 흐리멍텅한 색이 아니라 그, 아, 파란색이 진짜 이쁜 애였는데.
파랑색. 맞아, 맞아.
아, 야, 그거 F, 어.
근데 물에 있는 애가 무조건 죽나봐, 밖에 나오면. 멘타도
아, 근데 그 F 두 번 누르면은 특수기술 나간대.
아, 정말?
음.
어!
<laughs> 그, 그,
아니, 나는 땅에 닿으면 죽는 줄 알고 여기서 이렇게 던져줬는데.
<laughs> 난감하네. 어, <laughs> 귀여운 애들 다 죽였네. 야, 나 오징어 얹고 나온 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그래?
오징어 못 봤어, 내가.
아, 죽어도 돼요, 쟤.
아, 헐, 죽어도 됐네. 와, 린성.
그러지 마세요.
뭐가, <laughs> 뭐가 그러지 마세요예요.
어! 잠깐.
결과적으로 저것도 내가 잡아준 건데. 아, 진짜 너무하네. 어, 됐어? 됐어?
아니야, 아직.
왜, 왜, 왜? 뭐?
얘한테 아이템이 있어.
아, 그거? 안녕. 잘 가. 했어?
음.
<clears throat> 봐봐, 물속에서 보여줘. <laughs> 가지고 나와봐. 왜 무슨 그, 숄더 캐논이냐?
<laughs>
어디야?
여기.
와, 야, 근데 이건 귀엽, 약간 그건데? 그 파워레인저 같은 데 보면은 막 촉수 가지고 있는 악당 새끼들 있지.
아,
전대물 같은 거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약간 그런 것 같아. 어,
어, 막 괴인 뭐 그런 거. <laughs> 어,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귀엽네. 이것도 특수기술 쓰면은 뭐 있나?
귀여운 것 같아.
바주카처럼 나가나?
에이, 아니지.
아니야? 야, 근데 그거 진짜 풀 때 죽는 거 아니야? 무조건?
이거 물속, 물속에서 풀면 돼. 아, 공중에서 죽는지 몰랐네.
아, 그래?
난 땅에만 닿으면 죽는 줄 알았는데. 어, 여기서 풀면 괜찮겠지?
해봐.
오케이.
그래, 야, 모사, 모사도 보여줘, 모사.
모사?
아, 저기 했네. 거기 아니잖아. 위쪽에.
아, 이거 아이템.
아,
모사? 아, 이거?
나, 나 상어 한번 해봐야겠다, 상어. 내 바이오닉 상어. 안녕? 잘 있었니? 너 왜 눈이 이렇게 죽었냐? 너 눈 원래 빨간색 아니냐? 얘 왜 눈이 이렇게 시커멓게 죽었어?
어, 모사 귀여운 것 같아. 귀여울 것 같아.
오, 그래도 얹고 나와봐야지. 이거를 주려면, 이거 업으려면은 여기 디노 픽업이란 아이템이 있는데 이걸 넣어주고 사용을 눌러주면은
귀여운데?
픽업이 안 생기네. 야, 이거 또 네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섭장이 해줘야 생기는 애들이 있어. 내가 하면 안 되고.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래? 아, 돼?
자, 나와봅시다.
음, 나 이미 나와 있어.
귀여워, 귀여워. 그 약간 상어, 상어 그 가방 그런 느낌인데? 포켓몬 모드 버그 많아요?
어,
아, 그래 보여요. 아예 그 싹 다 바꾼 거라서 그게. 근데 나 포켓몬 퀄리티가 이렇게 좋지 않더라고 내가 모드를 봤는데.
어딨어?
형 앞에.
안 보이는데?
아, 그래? 나 지금 메고 있는데?
너 내 상어 보여?
어, 보여. 귀여워.
이거 어제도 이랬었어. 잠깐만, 이거 설마 이러다 또 튕기는 거 아니야? 씨발? 잠깐만, 어제 이러다 튕겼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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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어제, 어제 이러다 튕겼거든요? 어제 서로 어깨에 얹은 게 안 보이다가 튕겼어요, 제가. 가만 있어봐. 풀어봐. 풀었다 다시 업어봐.
오, 진짜, 진짜 끔, 진짜 끔찍했다. 얘는 죽으면 안 돼. 얘 내가 타고 다니는 애란 말이야.
어, 모두 죽으면 안 돼. 다시 업어봐. 어, 보인다, 보인다. 이제 나와도 될 것 같아. 나 어제 이...
아, 나가지 말자. 여기서 보자. 어때?
아니야, 나오세요.
아, 잠깐만 보세요, 그러면.
아, 이거 되게 비싸게 보니 정말. 진짜 버릴까 보다. 오, <laughs>
귀엽죠?
약간 그 물도마뱀 약간 그런 느낌이네. 어, 이것도 귀여운데? 오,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야, 근데 너 이제 엘리멘탈 몇 개 없잖아.
나 형이 준 게 단데?
내가 중에 다야?
어.
야, 그럼 우리 이거 레이드 할 때 정작 그 동굴 탐험할 때 좀 애매할 것 같은데?
괜찮지 않나? 이 정도면? 스물다섯 개면 뭐. 어차피 다, 다 쓰고 나면 그냥 일반 갑옷이니까 뭐 그냥 괜찮지.
그래? 음.
여기에 몇 개 있나?
아, 그리고 어저께 예, 말해도 됩니까? 나 약간 일름보 기질이 있는 것 같아.
일름보라고 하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요?
뭐지?
저기 빨리 살려내세요 이거.
아.
안에 있는 아이템이랑 다 날려먹은 거.
어, 이거 내가 어제 다시 만들어 놓고 나갔는데 왜 없어졌대?
예? 그걸 왜 저한테 그러시죠?
어?
어?
이거 내가 만들어 놓고 나갔는데?
<laughs> 저한테 물으시면 어떡합니까? 전 모릅니다.
아, 근데 이건 일름보 기질이 아니라 이건 오해야.
여기 안에 왜?
내가 이거 어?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이렇게 된 건데 내 책임으로 몰면 곤란해.
또 뭔 소리야? 너 다 지웠잖아 그냥.
아니야, 테크라고 된 거 지웠더니 이렇게 됐어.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건물이 고장난 걸 살리려다 보니까 된 거지. 내가 모드를 만든 사람이면 모를까. 난 모르는 사람이었다고.
그 아무튼 다시 만들어야겠네요. 안 그러면 우리 그 못 만들어요 메카 공룡.
오늘 만들 거야, 메카?
일단은 고릴라 한번 싹 털고. 야, 이제 우리 자 잠깐만. 네가 어저께 말했던 거 있잖아.
어.
골렘의 부활.
아, 어.
골렘 데려갈 수 있잖아 이제. 그러면 어깨에 얹으면.
그치, 그치.
야, 보호막 어디 갔냐 생각해보니까 또.
그거 에너지 다 써서, 어.
아, 다 썼냐? 아니 씨발 유지비 너무 들어가네 근데 이거 진짜로. 아, 나 참.
일단 고릴라를 한번 가야 되니까 동굴 가서 유물을 얻어옵시다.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어? 뭐야? 뭐, 이거, 이거 왜? 야,
아, 여기다 만들어놨구나. <laughs> 아씨, 나도 기억이 안 났지?
아, 이제 더 이상 말하는 것도 입 아프다, 이 치매야.
아, 형도 몰랐잖아. 내가 어제 여기다 만들었다고 형한테 얘기했잖아.
개소리야. 나 껐는데 그때 편집하고 있었는데 내가 알 리가 있나?
내가 어제 이거 어, 여기 옆에다 만들게 했더니 형이
네가 네가 모르는 건 더 말도 안 돼. 이걸 나한테 돌려? 양심이 씨. 어,
아, 누가 돌리는 게 아니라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예, 예.
아,
뭘 그럴 수도 있어 도대체. 만들어 놓고 씨, 어, 저 새끼 또 탈주했다.
아 깜빡할 수도 있죠. 그때가 아침 몇 시였는데요.
아이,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걸.
<laughs> 거의 반, 반수면 상태에서 만들었는데.
아, 나 큐티가 또 탈주했네 씨부라. 왜 자꾸 탈주하는 거야 저거. 야, 아무튼 일단 있네. 어, 다행이네. 분명히 만들었는데 <laughs> 저기도 찾고 있네 씨. 약간 소름. 음. 그러면은 일단 동굴 먼저 갑시다. 그 고릴라한테 필요한 그 유물이 뭐가 있지? 가만있어. 내가 한번 보고 올까?
그래.
그, 그 도도덱스 그거 켜서 한번 봐주시죠.
어,
제가 유물 가서 읊- 읊고 올게요.
그래.
<clears throat>
도도덱.
네, 상어 안에 있는 element는 짜가라서 못 써요. 가짜입니다, 가짜. 어, 렉 걸리는 것 봐. 여긴데요.
잠시만요. 도도덱스 좀 킬게요.
어, 얘는
잠깐만.
어, 사냥, 무리, 거대, 현명, 탐닉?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 새끼는? 어?
아, 그리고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그 한번 갔다 왔던 곳은 치트로 뽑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내가 말했잖아. 한 번 유물 이거 동굴 탐방 갔던 곳은 두 번 안 간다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아까 어, 치트 쓰셨어요?
미쳤어? 그거 또 가서 또 얻어오게?
막 이러길래.
아, 예, 썼습니다. 네. 어, 상점 모드도 있는 판국에 그게 뭐 대수라고. 음,
어떤 거라고?
어, 보여줄게. 일단은, 야, 일단 하드 쪽으로 다 불러줄게.
음,
하드가 어차피 다 포함하고 있는 거니까.
어,
사냥꾼, 무리, 거대함, 현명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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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명함.
하늘군주의 유물, 하늘군주, 그다음 탐닉, 면역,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기존에 거미에 썼던 거는 다 포함이 돼. 그러니까 거미 거는 안 가도 돼. 거미 거가 이제 사냥 무리 거대함인데 여기서 사냥 무리 거대함 제외하면 현명함, 하늘군주, 탐닉 면역 네 군데야.
어. 잠깐만. <laughs> 현명함, 현, 현명아, 하늘군주, 탐닉, 면역.
현명함, 하늘군주, 탐닉, 면역. 음, 이게 목소리가 작아졌어.
아, 맞게 맞네. <clears throat>
다시 불러줘?
음, 아, 그냥 적어놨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유물 얻는 거 금방이야. 우리가 이거 슈트가 생겼기 때문에 동굴 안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 보면 금방 얻습니다, 이제. 따라라라따단.
하늘군주 얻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동굴은 그쪽한테 맡기고. 어떡할까? 부메랑을 챙겨갈까? 너 내 거 부메랑 내가 준 거 막 굴리더라.
너 이제
막 문 밖에 나가 있고 막 저기 정글 속에 혼자 숨어 있던데. 내가 한 두세 번 다시 가지고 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집안에 잘 넣어놨는걸?
집안에 잘 넣어놓은 거 어제 내가 했어, 새벽에.
그랬어? 잘했네.
음, 잘했네. 시방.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붐 에랑이 데리고 가겠습니다. 에랑이. 자, 어디 한번 볼까? 챙겨가야 될 게, 가만 있어봐. 이거 좀 보자. 이거 넣고 <clears throat> 지피에스랑 그다음에 또 뭐가 있지? 혹시 낙하산 필요 없을 것이고 후크도 필요 없잖아 이제.
필요 없지. 근데 혹시 하나 좀 있으면 나쁘지 않지?
그런가? 그럼 일단 후크랑 쇠네 생- 챙길게.
음.
야, 진짜 다 필요 없어. 여태까지 가지고 갔던 거. 그죠? 잡몹 처리용 우월한 창 하나 가져가자. 그다음에 샷건이랑 샷건 총알은 뭐 있고.
근데 형, 우리 그때 서, 서, 그, 아, 왜 말이 안 나오지? 그, 그, 서, 설산에 있는 그 동굴 갔을 때 하늘군주 얻지 않았나?
어. 어? 아,
그게 하늘군주 아니었나?
내가 나 혼자 얻었던 거?
어.
그거는 이제 파워. 아마 파워 유물이었었던 걸로 기억해. 내가 전시해놨을 텐데 그거. 어딨지? 강함의 유물인가? 아마 그럴 거야 그거.
그거, 어, 그게 하늘군주 위치라고 뜨는데?
어디? 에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확실히 아니야? 어, 뭐지 그러면?
분명히 그때 강함의 유물이었어. 그 철퇴 모양.
잠깐만. 그러면 철퇴 모양.
하늘군주 그거 아닌가? 아, 야, 나 하늘군주 어딘지 알 것 같아.
이십구. 아, 진짜?
어, 우리 처음에 얻었던 게 하늘군주 유물 아니었어? 설산 쪽 동굴. 나 어딘지 알 것 같은데?
설사 좀 그, 거기가 하늘군주였나? 얻었으면은 갈 필요 없잖아. 뽑으면 되지.
아니, 그니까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은 달라요, 아예.
아, 가자 그러면 거기 어딘지 알면.
나 알 것 같아. 그 설산 절벽 쪽 그 동굴 아니야? 우리 처음에 갔었던 데 있잖아. 막 기어 들어갔던 곳. 그래, 뭐 모를 수.
그 앉아서 가는 곳?
기어서 기어서.
기어서?
아, 아 맞다. 그거 타고 갈까?
어.
잠시만. 근데 야, 우리 공룡 이거 포켓 모드 하나 했는데 하나 데려갑시다. 잡몹 처리용으로.
아, 그럴까? 나 이미 어깨에다 얘 올려가지고.
아, 네, 그래. 그러니까 걔 말고 근데 걔 말고 더 쓸만한 애가 있을 거 아니야. 뭐 없나?
음,
데려갈 만한 애? 고소득 데려가서 다 찢어? 아니야, 근데 고소득도 약한데. 얘 데려갈래? 일격필살?
얘 움직이는 게 힘들어.
근데 그 동물이 좀 좁긴 해.
그지? 괜히 가져갔다가 껴갖고 막 빠빠빠박 하다가 터지면
어. 이거 근데 이건 좀 안 돼요. 얘네 레이드용이라서 데려가다가 잘못하면 작살납니다.
그냥 우리 힘으로 하자. 동굴. 할 수 있을 거야.
어, 그래. 그러면 그러면 내가 얘를 데려갈게.
샷건, 샷건 좀 챙겨가야지.
저소득이를 데려갈게. 오케이. 아, 그리고 잠시만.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일로 와봐. 내 비상식량 좀 나눠줄게. 일로 와. 뒤에 뒤에.
응? 응.
내 피 같은
뭔데? 오, 짱이다.
내 비상용으로 하나 챙겨놨지. 뭐 하시는 거죠?
수리 좀 하려고.
술이요? 또 얼마나 험하게 썼으면 벌써 술이랍니까? 저 이거 만들고 한 번도 수리 안 했는데?
철주개 크리스탈 흑진주. <laughs> 나는 좀 험하게 썼어.
십어? 아이씨.
철주개 크리스탈 흑진주. 철주개, 철주개,
아니 또 갔다가 안 되면 에너지 없으면 또 난리 나니까.
달. 아, 이놈의 흑진주는 몇 번을 사는 거야. 천 원어치 주세요.
일단 채팅창 관리 좀 하자. 이, 이 틈을 타서. 음, 맞아. 이거 이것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 아, 그래, 야.
아,
지금 시청자가, 시청자분이 한 분 말씀해 주셨는데,
아,
나 얘 데려가도 되냐, 원숭이? 니 여기 풀어놓은 애들 하나 데려가자.
아, 아.
아니, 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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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왕이랑 이거 있잖아. 제천대성. 내가 천왕이 데려가야지. 밥 줄게.
근데 걔네가 어딘, 어?
밥도 못 먹고 이게.
튕긴 줄 알았다. 걔네 어디 있는데?
<laughs> 어이, 깐지나는데?
어디 있는데?
우리 집 문 앞에. 아, 귀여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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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얘 하나 데려갈게. 어, 피규어네, 진짜 레알. 그 조그만한 거. 아, 잠깐만, 이 새끼. 천왕아, 일로 와봐. 잠깐, 이리 와봐.
출장 가네.
어,
너도 갈래?
얘는, 보자, 중립적. 오케이. 픽업. 어, 잠깐, 타, 타임. 나 채팅창이 튕겼어. 잠깐만요. 아니, 가끔 왜 튕기는 거야?
고? 출장 고?
잠시만. 가끔 크롬 깨질 때, 앗, 이런, 막 이런 거 뜨잖아.
음,
그렇게 지금 깨졌어, 채팅방이. 됐다. 왜 이러는 거야, 가끔. 움님 멍청이? 꺼져. 죄송한데 다 보고는 있거든요. 화면에 뜨고 있어서. 어, 아무튼 이 혼란을 틈타 주둥이를 열 때 응징을 가하리. 이게 없을 때 봐야 돼, 사람이. 어? 똥 마려울 때랑 똥 싸고 나올 때랑 다르거든. 뭐 좋아요. 다시 뛰었고. 자, 이제 출발합시다.
갑시다.
제가 위치를 압니다. 타시죠. 누구 데려가? 어, 제천대성 데려가는 거야?
간만에 출장.
자, 간다. 나 거기 위치 대충, 대충밖에 몰랐는데.
음.
잠깐만.
근데 설산 쪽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대충 맞, 왜?
누구, 누구 무게가 이렇게 무겁길래 캐찰 무게가 이렇게.
잠깐만.
저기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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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어?
얘 떨어졌잖아요.
어디 있어? 얘가 무거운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얘가 무거워.
아, 야야야, 이거.
어?
걔가 무거운 것도 무거운 거지만 이거 내 거 가찰이었어.
어. 아, 그랬어?
<laughs> 아, 어쩐지.
케찰이었지, 케찰. 아, 그러니까 이거 뼈스킨 이거 겹친다니까, 씨. 뼈스킨 뺍시다 이거. 케찰이는 없는 게 더 멋있어요.
징, 징그러워.
<laughs> 뭐가 지금 이게 더 징그러워. 씨. 타.
됐다. 가볍게 만들었다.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
가자. 아, 왜 자꾸 빼요? 얘 징그러워.
야, 이거 네 옷이랑 딱 맞는데? 멋있어, 멋있어.
안 어울려. 아니야, 아니야. 이 나이 흰색 점이 너무 싫어.
이거 되게 멋있는데?
아우.
왜? 괜찮은데? 주인한테 미움받네. 맨날 이용당하면서. 네 옷이랑 잘 어울려. 오골계 같은 느낌? 아무튼 내가 알기로 우리가 저번에 갔던 동굴이랑 그거랑 왜 같은진 모르겠는데 아마 내가 볼 땐 네가 그거이지 않을까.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너 모르지?
응? 잘 모르겠는데. 십구, 거기 아닌가, 거기?
참. 여기
그래, 여기 뒷문이잖아.
무슨 소리야?
아닌가? 여기.
뒷, 뒷문이 어딨어?
아, 그래?
어이씨.
그래, 내가 말한 데가 여기야. 십구 다시 십구.
에휴. 자, 갑시다.
저, 저거 그냥 저렇게 냅둬도 돼?
누구? 쟤?
어.
누가 제일 죽여 감히? 잘못하면 얻어쳐맞지.
가자.
오, 야, 여기도 이제 완전 개편됐을까? 우리 여기 되게 짜증났었잖아.
그랬나?
우와!
와, 이쁘다.
이야! 완전 바꿨네.
아시아 투구 벗어야지. 아.
이야. 기다려봐. 내가 한번 내 센서를 한번 열어볼게. 이럴 수가. 바로 아래쪽에 거미와 개 많네. 미친. 아래쪽에 거미랑 박쥐 있어.
어, 그러네. 와, 밑에 있는 거까지 다 보이는구나.
어. 조심해.
레벨도 보이네?
대체 유물은 어디 있는 거지? 야, 우리 근데 여기 이쁜데 썸네일 한번 찍을까?
그래.
디락이? 여기 아까 입구 쪽 여기가 짱인 것 같아.
어! 뭐야.
What the fuck? 아, 뭐야? 오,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아. 저기요, 그거 저 쏘시는 것 같은데.
얘 왜, 왜 저래, 이거 저거. 저거 왜 저래?
몰라?
뭐야? 아, 썸네일 찍는데 재수없게. 야, 근데 너 제천대성 던졌어?
나 여기 있는데 어깨?
어깨에 있는 상태에서 제천대성이 때린 건가?
어?
개좋은데?
설마 진짜로?
어, 아까 제천대성이 죽였어. 공격 소리 났잖아.
헐,
열! 이거 거의 뭐.
대박인데.
자, 어, 이거 썸네일 어디서 찍어내지? 뭔가 기념사진. 여기가 좋은 것 같아, 여기.
여기?
딱 여기 해갖고 앞쪽으로 와봐.
여기? 이렇게?
아니, 나랑 옆에 나란히 서봐.
아, 이렇게 이렇게?
딱 이 자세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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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는데.
<laughs> 좋은데.
예, 됐습니다. 아!
왜?
어, 채취했어. 버섯 이런 거. 좋아. 아무튼 어깨 올려놓는 거 굉장히 쓸만하구만. 야, 이 쓸모없는 원숭이들은 이제 쓰네. 눈에 가시였는데. 자, 이쪽인가요? 좀 더 찾아봅시다. 이거 뭐야, 함정? 저기 나오시죠?
어, 방금 천왕이가 거기다 똥 쌌어, 사이에다가. 어, 저기 길 터있다. 아닌가?
이거 유물 같은 것도 서치되나? 야, 이거 진짜 좋은데? 투구랑 이거? 여기 먼저 가보자.
거기 길이 좀 애매하던데?
어, 그럼 돌아가자. 돌아가라는 계시야. 되게 좋다, 이거.
거기야?
자, 여기다가 거미가 여기가 있- 거미가 있으니까 어, 우리한테 적의를 보이고 있어.